말씀 묵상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도 주님처럼 섬기는 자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이 장 이십사 절부터 삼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함께 살펴보시기 전에 개인적으로 말씀을 꼭 읽으시고 묵상하는 시간 가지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남겨질 제자들에게 주시는 예수님의 교훈이 담겨져 있습니다. 이십이 장 이십사 절입니다. 또 그들 사이에 그중 누가 크냐 하는 다툼이 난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방인의 임금들은 그들을 주관하며 집권자들은 은인이라 칭함을 받으나 너희는 그렇지 않을지니 너희 중에 큰 자는 젊은 자와 같고 다스리는 자는 섬기는 자와 같을지니라. 앉아서 먹는 자가 크냐 섬기는 자가 크냐? 앉아서 먹는 자가 아니냐? 그러나 나는 섬기는 자로 너희 중에 있노라 라는 말씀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 만찬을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에게 교훈을 말씀하여 주십니다. 사실 제자들은요, 예, 여전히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십자가의 죽음을 당하시고 다시 부활하시고 승천하시는 그런 이야기에 대해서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셔도 그들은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들의 관심은 오직 이 땅에서 어떠한 영화를 누리는가, 누가 더 높아지는가에 있었습니다. 누가 더 큰가, 누가 섬김을 받는가 라는 주제로 그들 사이엔 다툼과 싸움이 있었던 거죠. 예수님께서는 이 세상과 다른 하나님 나라에서 가장 큰 자가 누구인지 말씀하여 주, 주십니다. 사실 이 세상의 가치는요, 주관하는 자들, 그리고 다른 사람으로부터 은인이라 칭함을 받는 자들, 그리고 앉아서 먹는 자들, 섬김을 받는 자들이 높은 자이고 큰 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이 세상의 가치를 완전히 바꿔내십니다. 하나님 나라에서는요, 섬김을 받는 자가 아니라 섬기는 자가 큰 자이고 높은 자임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도 더 높은 자, 섬김을 받는 자, 더 큰 자가 되고 싶어 하지 않으십니까?
섬기는 자가, 낮아지는 자가 예수님의 눈에는 더 큰 자이고 높은 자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이 말씀을 하신 이후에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너희는 나의 모든 시험 중에 항상 나와 함께한 자인즉 내 아버지께서 나라를 내게 맡기신 것 같이 나도 너희에게 맡겨 너희로 내 나라에 있어 내 상에서 먹고 마시며 또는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다스리게 하려 하노라 라고 말씀하고 있죠. 제자들이 어떠한 동기로 예수님을 따르든 예수님은 예수님과 함께하는 예수님의 모든 시험 가운데 함께 있었던 제자들의 수고와 그들의 노력에 대해서, 그들의 애씀에 대해서 인정해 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죽기까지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심으로 이 길을 걸어가시는 예수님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맡기신 것처럼 예수님 역시 늘 예수님과 동행하며 함께 있었던 제자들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맡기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나라입니다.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나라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에서 다스리는 자로 있기 위해서는 먼저 하나님께 순종하고 하나님께 다스림을 받는 일들이 있어야겠죠. 비로소 섬기는 자로 살아갈 때에 하나님 나라에서는 다스리는 그러한 자리에 앉게 되는 겁니다. 예수님은 이후에 베드로의 부인에 대해서 예고하십니다. 시몬아 시몬아 보라, 사단이 너희를 밀가부르듯 하려고 요구하였으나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여러분, 사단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우리를 멸망시키고 우리를 파멸시키는 것입니다. 그들은 우리를 시험해서 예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해서 우리를 넘어뜨리게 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이 가운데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는 분이 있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흔들릴 때에 오히려 우리의 믿음이 떨어지지 않도록 우리를 위해서 간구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는 분이 있습니다. 우리가 좌절하거나 멸망의 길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시험에 넘어질 때에도 다시 일어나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붙여주신 형제들을 굳게 하고 그들을 섬길 수 있도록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는 분이 계십니다. 바로 예수님이시죠. 예수님은 이 십자가의 길로 가는 도중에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할 것을 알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그 부인 때문에 베드로가 절망하고 스스로 낙심할 할, 할 것이라는 것 역시 알고 계셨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베드로를 위해서 기도하셨고 그 넘어짐 이후에 그가 다시 일어나서 하나님의 나라를 섬기기를 원하셨던 거죠. 자, 이 말을 들은 베드로가 예수님께 이렇게 말하죠. 주여, 내가 주와 함께 옥에도 죽는 데에도 가기를 각오하였나이다 라고 말합니다. 베드로의 반응은 무엇입니까? 내 열심으로, 내 의지로 주님을 따를 수 있습니다. 주님, 내가 주님을 부인하다니요. 말도 안 됩니다. 나는 옥에도요, 죽음에도요, 주님과 함께 갈 각오가 되어 있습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도 알지요. 우리의 각오만으로, 우리의 결심만으로, 우리의 의지만으로는 주님을 섬길 수 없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간구하심으로 말미암아 주님의 은혜로, 주님의 붙잡아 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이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거죠. 베드로의 이러한 단호한 각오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말씀하시죠. 오늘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모른다고 부인하리라. 그렇습니다. 사람은요, 연약합니다. 사람은 두려움 앞에서 자신의 생명을 보호하기 위해서 어떠한 일도 할 수 있는 그런 연약하고 두려움이 많은 존재입니다. 결심과 각오에도 불구하고 실패하고 넘어질 수 있는 존재이죠. 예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기 때문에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고 계십니다. 이제 예수님은 십자가로 나아가는 그 길로 걸어가실 겁니다. 지금까지 예수님의 사역을 통해서 병든 자를 낫게 하고 굶주린 자를 먹이고 외로운 자들에게 친구가 되어주시는 이러한 사역을 통해서 예수님은 어느 곳에서나 환대받으셨습니다. 예수님을 환영하는 곳에서 제자들에 대한 환대도 동일하게 이루어졌습니다. 그러나 이제 어떠한 시기가 옵니까? 사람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일 것입니다.
그와 함께 제자들은 예수님과 함께 했다라는 이유만으로 핍박과 고난을 받게 될 것이죠. 이제 때가 되었습니다. 제자들이 이 모든 것을 준비해야 하는 그러한 때가 다가오고 있지요. 예수님께서는 지금까지 제자들이 복음 전도의 사역을 할 때 어떠한 것도 부족함이 없다는 것을 기억하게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모든 필요를 공급해 주셨습니다. 전대와 배낭과 신발도 없이 보내어졌지만 그들에겐 부족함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때가 왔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제 그들에게 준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제 전대 있는 자는 가질 것이요 배낭도 그리하고 검 없는 자는 겉옷을 팔아 살지어다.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기록된 바 그는 불법자의 동류로 여김을 받았다 한 말이 내게 이루어져야 하리니 내게 관한 일이 이루어져 감이라. 그들이 여짜오되 주여 보소서 여기 검둘이 있나이다 대답하시되 족하다 하시니라. 그렇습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길로 나아가실 것이고 제자들 역시 예수님과 함께 불법자다라는 동류로 여김을 받게 될 거지요. 여러분, 우리에게도 때가 있습니다. 이제는 깨어서 기도할 때입니다. 고난주간입니다. 우리도 주님과 함께 깨어 있어야 합니다. 검을 가지고 준비해야 합니다. 때로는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나서 주님이 주신 사명을 감당해야 될 때입니다. 섬김을 받는 자, 높임을 받는 자의 자리에 머물 것이 아니라 이제 섬기는 자, 겸손히 순종하는 자, 낮아지는 자의 자리에 앉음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일에 사용되어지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